분명 얍시리스 이자가 빌런이라는 증거들이 있을 텐데. 어? 질문 수준하고는 패스워드가 필요한데 설마? 헐, 이렇게 쉽다니. 스마트폰? 이웃나라에만 있다고 들었는데. 얍시리스 이자 혼자서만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분명 비밀이 있겠군. 어? 황제의 어마어마한 후원이 단순히 미모 가꾸기 용도일 리가 없을 텐데. 어? 이건 또 뭐지?
대체 수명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가 뭐지? 역시 텔로미어인가? 유전정보 손상을 막아주는 염색체라. 나의 똑똑하고 아름다운 DNA가 복제할수록 텔로미어가 기능을 상실하는군. 하지만 이 텔로미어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텔로머레스 효소가 있다고 하는데 완전한 해결은 아니지만 주름 생기기 전에 이 두 녀석도 잘 연구해야지.
자기 최고 관심사에 집중되어 있지만 얍시리스, 그는 끊임없이 연구하고 무언가를 만들 사람임은 분명해. 아름다움과 불로장생을 향한 무한한 연구. 이 사람 안심해도 될까? 어? 이건 역모?